자, 이십일 번 그림같이 중심이 O이고 반지름 길이가 일인, 이 길이가 일입니다. 원 C가 있다. 원 C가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룬 각 점을 A, A, 어, 그리고 원 C 위의 일 사분면에서 뭐 X축에 내린 수세발 H, 요각이 세타 일때 삼각형, 이쪽 삼각형 에이피에이치 삼각형의 내접한 원의 반지름을 R세타. 이 원의 중심이면 여기가 R세타다. 이런 식이죠. 그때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세타 제곱분의 이 값을 구하여라. 어, 선생님 일단 급히 푼다고 코사인 법칙을 이용했습니다. 교육 과정은 아닌데 일단 이걸로 풀고 다른 방법은 나중에 한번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알겠지? 어, 그리고 어, 우리는 코사인 법칙 다 배웠죠. 그치? 이걸로 푸는 게 또 이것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설명하자. 이게 일이니까 이 길이가 일 코사인 세타가 되죠. 오에이치가. 이쪽 길이는 일 사인 세타가 되죠. 됐어? 그러면 여기 길이는 이 오에이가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겠네. 코사인 법칙을 쓰는 데가 여기입니다. 이쪽 길이를 표현을 해놓자. 그러면 이 삼각형의 변의 모든 변을 다 아니까 넓이 이용해서 R세타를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얘는 이 P제곱이 코사인 법칙은 오피제곱 일 제곱에 오의 제곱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코사인 세타였잖아. 그래서 얘는 루트를 씌우면 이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였습니다. 그리고 루트 이에 루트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였죠. 이렇게 고쳐놓자. 자, 그래서 이 삼각형 넓이를 이용해서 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clears throat> 에이에이치 길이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고, 그리고 이거 <clears throat> 음, 높이가 사인 세타잖아. 이것을 어떻게 되죠? 이분의 일 곱하기 세 변의 <clears throat> 둘레 길이 합 곱하기 높, 그 내접의 반지름, 중이 때 배운 거 공식 알죠? 아니면 뭐 이렇게 삼각형을 세 등분 해가지고 밑변 곱하기 높이 R세타, 밑변 곱하기 높이 <clears throat> R세타, 쏘리, 사인 세타 곱하기 높이 R세타 이용해서 구해도 되잖아. 그걸 이제 어, R세타를 묶어내면, 묶어내면 남는 게 요 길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그리고 요거 사인 세타 플러스 이쪽 길이 이거 루트 이 루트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정리되네. 자, 이분의 일 사라지고 됐습니까? 그래서 R세타 올라와서 R세타란 것은 뭐가 됩니까? 좀 길지만 이 갈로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에 사인 세타에 어, 루트 이 루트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죠. 그리고 분자에는 일 어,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 이게 R세타야.
자, 여기서 문제로 바로 돌아가서 얘를 세타 제곱 나누고 있습니다. 세타 제곱을 이렇게 곱하고 여기다가 limit 세타가 영으로 간다를 취한 거죠. 그래서 이걸 풀어주면 되겠다. 됐지? 자, 랑데뷰 특강에 나와 있지만 바꿔치는 거 있잖아. 그죠? 맥클로린 급수 이용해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얘는 그냥 세타로 볼 수 있고 이거는 이분의 일 세타 제곱으로 본다 그랬죠. 됐지? 그러면 세타 제곱은 바로 약분돼 버리고. 됐어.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세타로 얘들을 나눠주면 보세요. 분자 이분의 일 남아있고 어, 어떻게 되죠? 세타 나누면 세타분의 이거는 뭐 영 되겠죠? 그지? 세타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따로따로 볼게요. 세타분의 사인 세타 플러스 루트 이에 이게 이분의 세타 제곱인데 루트를 씌우면 루트 이분의 그리고 세타 제곱에 루트를 씌웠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를 다시 세타 나눴단 말이야. limit 세타 영 가고 있고. 그래서 얘는 영이죠. 이게, 이게 뭐 분자 영이니까. 아니면 얘도 이분의 세타 제곱에서 세타를 영을 대입해야 되고 요거는 일 되지? 맞아? 그리고 얘도 세타 약분되고 루트 일, 루트 약분되니까 일 되죠. 결국 일 더하기 일, 이분의 이분의 일입니다. 정답 사분의 일이 나오겠죠. 사 번이네. 됐어? 코사인 법칙 안 쓰고 P의 길이를 코사인 법칙 안 쓰고 이용한 방법은 나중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이렇게 하겠습니다.